할렐루야. 오늘도 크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이제 어제도 이렇게 보았습니다만은 그 십 절 말씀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그리스도의 심판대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뭐 앞에 나타나도록 돼 있다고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이제 그 행위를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 믿고 천국 들어가게 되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고 상급을 결정하는 심판이 있어요. 이제 믿는 사람은 반드시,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첫째 사망에서 끝나버려요. 첫째 심판에서 끝나버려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둘, 첫째 심판은 면했고 둘째 심판에서 행위, 만약에 여러분 이게 어, 그러니까 행동에 대한 것이 없다, 행위에 대한 것이 없다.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세상에 예수 믿고 막 살아도 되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예수 믿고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구주로 모시고 그때부터 이게 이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가 행위가 그 이게 다 기록되고 있어요. 어제, 어제 보았다, 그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쯤 보게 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게 이제 생명록이 있고, 그러니까 행위를 기록한 행위책이 있어요. 그래서 어, 생명록에 녹명되지 않는 사람은 아예 천국도 못 들어가고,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생명록에 이렇게 녹명되어지고 그때부터 우리의 모든 행위가요, 이게 이제 행위책에 기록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생명록에 녹명된 천국 들어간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게 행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는 우리가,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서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이게 이제 심판을 받는다. 그렇게 얘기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원칙은 뭐냐 하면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은 대로. 심은 대로. 기도 심으면 응답이 있죠. 근데 사람들이 심지 않고 자꾸 거둘라 그래요. 하나님 다 알아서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해도 그렇게 사람들이 오해. 기도하지 않고 무슨 여러분 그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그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그죠? 갈라디아 육 장 십 절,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람이 무엇을 행하든지 반드시 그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거두게 되지만 육체를 따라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결국은 뭐예요? 썩어질 것밖에 거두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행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행동에서 결정되는 것은 상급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급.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이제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뭘 안다고요? 주의 뭘 안다고요? 주의 두려우심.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근데 여러분 동시에 뭐냐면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랑의 하나님만 자꾸 생각해요. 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여러분 그 사랑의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공의예요. 하나님의 두려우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할 때 여러분 이 경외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이 경외가 뭐냐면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죄를 짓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에덴 동산에서 이게 이제 그 하와가 하나님을 경외했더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절대로 선악과 따먹지 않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죄를 짓는 사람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두려우심을 몰라요. 바울 사도가 보세요. 타협하지 않고 정말 그 길로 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삶을 사는 것은 지난날 우리가 심었던 것의 결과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심는 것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천국에서 반드시 그것을 우리가 받도록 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주의 두려우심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두려우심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 앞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앞, 하나님 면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코람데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말은 코람데오 말 쉽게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알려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서 알렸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늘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게 우리의 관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바울에게서 가장 중요한, 믿는 사람에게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요 사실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십시오. 자꾸 뭘 신경 쓰냐면 사람의 시선을 신경 써요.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십이 절에 이런 얘기하죠. 우리가 다시 자천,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려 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외모를 판단해요. 여러분 우리가 누차 얘기하는 거지만 바울 사도는요, 이게 그렇게 잘생긴 얼굴이 아니에요. 키도 작고요.
대머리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 얼굴도 그렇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외모를 보고 판단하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좀 멋있고 잘생기면 그 사람의 값어치가 좀 올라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비중을 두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좀 못생기게 되면 그 사람의 가치보다는 그 외모에 그 자꾸만 말하게 되는데, 바울 사도 마찬가지예요. 고린도 교회들이 자꾸만 바울 사도에 대해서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 사도의 그 외모를 가지고 얘기하니까 바울 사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중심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중심이에요. 근데 그걸 보지 않고 자꾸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할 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좀 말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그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람들이요, 뭘 자꾸 얘기하냐면 그 바울이 좀 정신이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면 만일 우리가 미쳤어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제대로 믿다 보면 그 미쳤다는 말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이 가장 먼저 보인 반응이 뭡니까? 이게 그 예수님을 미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알세붑에 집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세붑이 뭐냐면 여러분, 이게 마귀 대장을 말하는 것인데, 귀신 대장을 말하는 것인데, 그게 이제 사탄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이 사탄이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을 대적할 때 사탄이라고 성경은 씁니다. 마귀, 마귀는 똑같은 거예요. 사탄과 마귀는 똑같은 용어인데 이 사람을 유혹할 때 쓰는 것을 마귀라 그래요. 어, 여러분 영적 세계에 들어가게 되면 이게 이제 그 대빵이 있어요. 대장. 그게 이제 마귀이고 사탄이에요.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게 되면 마귀 곧 사탄이라고 얘기하고 사탄 곧 마귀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혼자예요. 대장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밑에 쫄개들이 있어요. 이건 귀신이라고 얘기하게 되어져요. 우리는 보통 이제 동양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이 죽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귀신이 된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막 제사를 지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적 세계를 보게 되면 마귀가 있고 사탄이 이제 똑같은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할 때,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할 때, 여러분 그래서 보게 되면 그 베드로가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크게 기뻐하면서 야, 복이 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다. 이를 알게 하기 위해서 너희 아버지가 아니고 혈육의 아버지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맡겨놓으니 하면서 막 쭉 칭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비로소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이고 하나님의 신비예요. 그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드러날 때까지.
그래서 인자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잡히고 드디어 이제 신문받고 그 죽고 삼 일 만에 비로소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비로소 그 얘기를 했더니 베드로가 갑자기 나서서 그 예수님을 간합니다. 하면 하는 말이 뭡니까? 주여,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도록 내가 주님을 도와줄게. 이렇게. 여러분, 얼마나 베드로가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간략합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정말 베드로의 진심을 안다고 한다면, 야, 니밖에 없다. 어? 네가 최고다. 역시 너는 내 수제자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이요 불같이 화를 냅니다. 정말 지금까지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불같이 화를 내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고 도리어 뭘 생각한다고요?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서 사탄아. 여러분, 왜 베드로가 사탄입니까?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에 도전하는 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사탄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마귀, 그러니까 유혹할 때 쓰는 것을 마귀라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 마귀는요 우리를 상대하지 않아요. 마귀 사탄은 뭘 상대하냐면 한 나라, 정말 우주를 상대할 때 이게 마귀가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그래서 여러분 다 귀신이에요. 귀신. 그러니까 귀신은 항상 복수로 움직인다. 복수. 복수로 움직여요. 그래서 언제나 마귀는요, 이게 사탄은 단수로 기록돼요, 성경에. 그러니까 귀신이라 나올 때 그냥 복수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군대 귀신 그러면 한 사람 속에 여러분 몇 마리의 귀신이 들어가 있습니까? 이게 뭐, 뭐 이천 마리, 오천 마리 막 이렇게 들어가는, 그러면 힘이 세져요. 여러분 이 귀신은 영적 세계가 이제 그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제 그 예수님도 보세요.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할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해요? 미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 가운데 누가 있냐면 예수의 친족들, 예수의 가족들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역하는 곳에 이 가족들이 나와서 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친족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다가 어디 넣어요? 정신병을 넣게 해서 예수님께 몰려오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상식으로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가족을 살뜰하게 보살피던 그 예수님께서 갑자기 세례받고 집을 뛰쳐나가서 집도 들어오지 않고 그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사역을 하니까 예수님이 사역하는 그곳에 이게 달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마가복음 나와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가서 보시게 되면 그 말씀이 나와 있어요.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일 장 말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세요.
어, 마가복음 어, 말씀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 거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어, 그, 아, 예. 마가복음 삼 장이네. 마가복음 삼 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보자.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집에 들어가시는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속들이도 그 친족들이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다시요. 예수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이십이 절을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놓고 가족은 가족대로, 주위에 있는 사람은 사람대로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쳤다. 왜 그러냐면 이해가 안 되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사람들은 다 외모로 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본문 말씀에 돌아가서 보게 되면 바울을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냐면 외모로 봐요. 그래서 여러분 십이 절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들이 뭐라고 해요? 미쳤다고 얘기하니까 우리가 만일 진짜 미쳤어도 누구 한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온전한 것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여러분 따라서 하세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뭐 한다고요? 강건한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사랑이 이끌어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이 말이죠. 여러분 보세요. 어제 보았던 말씀도 가서 보게 되면 구 절 말씀요. 이렇게 합니다. 구 절 말씀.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뭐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거예요. 뭐 하는 자? 주님의 사랑이 강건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살든지 죽든지 있든지 떠나든지는 뭐냐 하면 살든지 죽든지 뭐라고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삶의 목적, 설사 죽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예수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건한 사람. 여러분 우리를 이끌고 가는 게 뭡니까? 사람은 그 사람을 이끌고 가는 게 있어요.
뭐가 여러분 우리를 이끌고 갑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끌고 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떠나든지 가든지 결국은 우리의 삶의 목적은 뭐냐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여러분 그 사실을 보세요. 십오 절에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십오 절 말씀. 그 전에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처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우리 모든 사람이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그의 삶을 이끌어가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십오 절 말씀요 같이 읽습니다. 십오 절 말씀, 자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이를 위하여 뭐 한다고요? 살게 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딱 정해졌어요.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심판대 앞에서 반드시 이게 드러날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이 살아가는 방향과 달라요. 그들은 다 자기를, 자기 명예를 위해서, 자기 자식을 위해서 돈 벌고 시집가고 장가가요. 직장 다닙니다. 근데 우리는 돈 벌고 삶의 목적이 뭐냐면 주님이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목적은 뭐냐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그죠? 우리의 삶의 방향은 딱 정해졌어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패턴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벗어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자꾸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타협하게 되어져요. 문제가 뭐냐면 자꾸 타협했잖아요. 그죠? 이게 어 하나님의 시, 하나님의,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신경 쓰지 않고 자꾸만 뭐냐면 사람의 관점을 자꾸 신경 쓰다 보니까 타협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사, 바울 사도가 그 수많은 공격을 당할 때 여러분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언제나 그가 기억했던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기억하는 거예요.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밖에 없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고 천국은 당장 나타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뒤로 미루지만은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다 기록되고 있고 거기에 가서 우리가 여러분 상급을 받고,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이런 얘기합니다. 한번 잘 보십시오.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을 믿는 자들은 뭐냐면 살아있는 자들이에요.
이게 여러분 형제들 하지 않고 보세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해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이게 뭐냐면 우리 교인들이에요. 형제들이라고 하지 않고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있다고 하는 것은 반대 개념이 뭐냐면 죽어있는 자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어있는 자들도 있다라고. 그래서 이 말을 의도적으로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방향은요, 어디에 결정되냐면 오늘 말씀에 얘기하는 것처럼 오직 오직 그들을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오직, 그지요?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그 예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영원을 사는 것임을 오늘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기 전에 주님 앞에서 주님의 그 시선을 신경 써 오늘도 주님 앞에 주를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